보리야, 너무 무거운데? 응? 보리? 나 슬슬 다리가 저린데? 우리 내려갈까? 보리야? 응? 내려갈까? 어, 그렇지. 일어나. 내려가자. 내려가자. 힘주지 말고. 내려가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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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거 물어오는 거 아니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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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 이거 안 한다니까? 내려갈까, 보리야? 내려갈까요? 무거워요, 아저씨. 살이 너무 많이 쪘어, 너. 옛날에는 무겁다고 생각 하나도 안 했는데, 요즘에는, 아우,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. 내려가세요. 내려가.